브레이크 시스템에서 브레이크 패드를 교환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캘리퍼 하단에 있는 고정 볼트를 풀러서 볼트를 분리하고 나면 캘리퍼의 실린더부를 들어 올릴 수가 있습니다. 약간의 압력이 있을 경우에는 이와 같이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피스톤부가 있는 캘리퍼를 들어 올리고 사용된 브레이크 패드를 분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패드 고정 플레이트도 함께 분리하고 신품의 패드를 교체할 경우에는 이와 같은 부품들이 아세이, 즉 세트로 나오기 때문에 전체를 다 교환해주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브레이크 디스크의 마모 상태라든가 균열 상태도 함께 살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에 신품의 패드는 패드의 두께가 있으므로 현재 상태에서의 캘리퍼는 장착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피스톤을 실린더 내로 압축을 시켜줘야 되는데 이와 같이 녹이 심할 경우에는 부드럽게 들어갈 수 있도록 윤활제를 뿌려줍니다. 다음에는 이와 같은 공구로서 그림처럼 패드를 대놓고 피스톤을 안으로 넣어줘야 됩니다. 따라서 신품의 패드 두께만큼 공간을 확보해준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충분히 넣어주게 되면 다시 패드를 디스크 양쪽에 장착합니다. 브레이크 패드를 안쪽과 바깥쪽에 정확하게 장착시킵니다. 다음은 캘리퍼를 덮고 고정 볼트를 조이면 브레이크 패드의 교환 작업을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작업을 하고 나면 반드시 브레이크 페달을 이, 삼 회 정도 밟아서 브레이크 간극이 정상으로 되도록 한 다음에 차량을 움직여야 안전하겠습니다. 참고로 캘리퍼를 분리하는 방법은 캘리퍼 상단에 있는 볼트를 풀어줘서 이와 같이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캘리퍼에서 피스톤을 분리하는 작업을 할 경우에는 브레이크 오일의 누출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flexible 파이프에 바이스 플라이어 등으로 묶어놓아 오일이 흐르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